안녕하세요. 시골 우리 마을에서는 양파 수확이 끝났습니다. 지난해부터 시작된 양파 농사가 마침내 끝난 것입니다. 지난 가을 밭에서 자란 양파 모종을 뜯어내어서 가지런히 하는 일부터 양파 농사는 본격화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이 작업은 별다른 기술이 필요 없어서 저도 동네 분들과 함께 작업에 참여해서 도왔습니다.
하나 좋은데 나는 좀 여기까지 갔더니 아까 아침 다 타고 나가지고 그런 대로.
양파는 겨우내 추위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라났습니다. 이제 봄이 되자 양파 잎이 키를 키웁니다. 그런데 꽃대를 올린 양파도 있습니다. 이 꽃대를 올린 양파는 잘 썩기 때문에 뽑아서 내버리기도 합니다. 양파꽃입니다. 양파꽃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양파잎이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양파잎이 쓰러져서 시들게 되며 이제 양파 캐는 작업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양파 캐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웃 동네 분들과 또 동네 분들이 품앗이로 서로 양파를 캐주면서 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 나이가 들고 일할 분들이 부족해서 주로 베트남인들이 작업을 했습니다. 동네 분들끼리 작업을 할 때는 저도 들에 나와서 캐논 양파를 옮기거나 망을 가져다주는 심부름 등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저도 양파 수확에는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양파 수확하는 작업은 매우 힘든 작업이어서 베트남인들도 꺼려해서 농사 주인이 원하는 만큼 인력이 동원이 되지 않아서 걱정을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루 만에 양파 수확 작업이 다 끝나지 못했고 그 다음날 또 그 다음날로 이어졌습니다. 마침내 양파가 다 망에 담아졌습니다. 양파 농사가 잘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